내란 1년이 되도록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습니까?
남겨두고 자, 여러분들 모두 수호지심 좀 가지십시오.
토론해 주세요.
1년 내내 내란몰이 했는데 영장 기각했습니다.
훈계할 자격 없어요, 나경.
부끄러움을 가지십시오. 내란몰이 그만하십시오. 자.
오늘 충격적인 보도가 하나 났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님들께 묻습니다. 추경호 원내대표가 내란 당일날 계엄은 국회에서 해제하더라도 대통령이 별도의 해제를 하기 전까지는 해제되지 않는다라는 1955년 판결을 내려받았다는 충격적인 보도가 있었습니다.
조용히 해주세요. 조용히 해주세요.
추경호 당시 원내대표가 내란 당일 왜 그렇게 계엄 해제를 방해했고, 그리고 대통령이 그 몇 시간 후에 4시 넘어서 계엄 해제를 스스로 인정했는지, 그 사이에 계엄 해제가 안 될 수도 있었고 계엄이 계속해서 진행될 수도 있었다는, 거기에 지금 동조한 국민의힘 의원님들, 추경호 전 원내대표의 영장이 기각이 되니까 그 추경호 원내대표와 윤석열 통화 이후에 4분 후에 나경원 의원이 통화했습니다. 그러니까 추경호 영장하고 나서 나경원에 대한 영장을 해야 되는데 추경호 영장이 기각이 되니까 지금 수사가 진행이 되지 않는 거예요. 국민의힘 의원님들이 지금 내란과 관련한 수사 대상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자리에 오셔가지고 동료 의원의 지금 경찰에서 수사 중인 사건에 대해서 이해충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는 법사위이고 행안위가 아닙니다. 경찰에서 수사 중인 사건이고요. 경찰에서 수사 중인 사건에 대해서는 법사위는 모든 타위법을 심사하기 때문에, 그렇다면 국민의힘 의원님들은 모두 나가셔야 돼요. 나경원 의원님 폭력 범죄자이시잖아요. 팩트 폭력에 유죄 판결을 받으셨어요. 그런데도 법사위에 계시는 게 말씀이 되지 않습니다. 나경원 의원님 좀 제발 법사위 좀 나가주세요. 법사위 나오신 목적이 벌금 받아가지고 의원직 유지시키시는 거잖아요. 검찰에서 항소도 포기했으니까 이제 벌금이 유지되실 테니 법사위 제발 좀 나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